여야 원내 지도부는 어제에 이어 이틀째 쟁점 법안과 선거구 획정안 처리 문제를 놓고 협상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협상의 가장 큰 난관은 파견 근로자 보호법인데요. 오늘 합의점을 찾을 수 있을지 국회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송진원 기자.
네, 여야가 조금 전 국회에서 만나 어제 합의하지 못한 테러방지법과 서비스산업발전기본법, 노동개혁 사 대 법안에 대해 재협상에 나섰습니다. 여야 지도부는 모두 발언조차 없이 곧장 협상에 들어갔는데요. 핵심은 노동개혁 사 개 법안, 그중에서도 파견근로자 보호법입니다. 파견법은 오십오 세 이상 근로자와 고소득 전문직, 금형과 용접 같은 이른바 뿌리 산업의 파견 근로를 허용하는 내용인데요. 이를 두고 중장년층 일자리를 늘린다는 새누리당의 입장과 비정규직 근로자만 양산한다는 더불어민주당의 우려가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서비스산업발전기본법과 테러방지법은 표면상으론 각각 보건의료 분야에 대한 공공성 확보 방안과 국가정보원에 대한 정보수집권 부여가 핵심 쟁점입니다. 선거구 획정 문제는 지역구 의원 수를 이백오십삼 명으로 현재보다 일곱 명 늘리고 대신 비례대표 의원 수를 마흔일곱 명으로 줄이기로 잠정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선거구 획정을 쟁점 법안과 연계 처리해야 한다는 여당과 이에 반대하는 야당이 맞서 있어 최종 합의에 이를지 지켜봐야 합니다. 만약 오늘도 합의점을 찾지 못하면 이들 법안은 이월 국회로 넘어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